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 첫날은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많은 기쁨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인기뿐만 아니라 그의 팬클럽과 지역 사회 간의 상호작용과 나눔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가 가져온 여러 측면을 좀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브이오디 서비스의 출발과 기대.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는 팬들에게 그동안 기다려온 콘텐츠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브이오디는 주문형 비디오의 약자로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콘텐츠를 선택하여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특히 바쁜 일정을 가진 현대인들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극장에 가지 않고도 임영웅 씨의 공연과 영화를 감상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그들의 일상에 더욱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브이오디 서비스의 도입은 단순히 영화 관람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임영웅 씨의 브랜드 가치와 영향력도 함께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서비스를 통해 더 많은 콘텐츠를 소비하게 되고, 이는 다시 그의 활동을 응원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과 커뮤니케이션. 브이오디 서비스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많은 팬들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집에서 편하게 보니 좋다, 다시 보고 싶은 순간들을 언제든지 다시 볼 수 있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팬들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고 그에 대한 반응을 나누는 과정에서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은 매우 활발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임영웅 씨의 영화와 관련된 게시물이 올라오고 팬들은 자신의 감상평과 추천 장면을 나누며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이 임영웅 씨와의 감정적인 연결을 더욱 깊게 느끼게 해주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브이오디 서비스를 통해 얻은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과정은 팬들에게 있어 큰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영향력. 임영웅 씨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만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및 지역사회에 대한 기여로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을 보고 감동받고 있으며, 이러한 감정은 곧 팬들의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임영웅 씨의 팬클럽에서 진행한 기부 활동은 그가 어떻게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서울 이 구역 방 팬클럽은 어르신들을 초청하여 단체 관람을 진행했으며 이와 같은 나눔의 활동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의 영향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임영웅 씨를 지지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임영웅 씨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 귀감이 되고 그들은 이를 통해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팬클럽 활동. 임영웅 씨의 팬들은 브이오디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팬클럽의 통합관람 행사입니다. 통합관람 행사란 여러 팬들이 함께 모여 특정한 영화를 감상하고 그 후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해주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팬들은 통합 관람 행사에서 임영웅 씨의 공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감동의 순간을 공유하며 더욱 친밀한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한 영화 관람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집니다. 팬들은 서로의 감정과 경험을 나누면서 더욱 단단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브이오디 서비스의 상징적 의미. 이번 브이오디 서비스는 임영웅 씨의 새로운 도전이기도 하며 그의 활동에 대한 대중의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선보일 콘텐츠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는 또한 임영웅 씨가 자신만의 브랜드를 더욱 확고히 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는 단순히 그의 작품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팬들이 그와 함께하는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팬들은 이제 언제 어디서나 임영웅 씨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으며 이는 그의 음악과 공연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결론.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 첫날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며 그의 영향력이 어떻게 지역사회와 팬클럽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흐름은 계속될 것이며 임영웅 씨와 그의 팬들은 더욱 많은 기쁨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팬들의 사랑과 헌신이 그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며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임영웅 씨의 음악과 작품은 팬들에게 단순한 감상의 대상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깊숙이 스며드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활동이 계속해서 팬들과 소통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계속해서 확산되길 바라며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는 매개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힘을 얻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이는 결국 임영웅 씨가 전하는 메시지가 세상에 퍼져나가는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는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경험을 선사하며 그의 매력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팬들은 그의 곁을 지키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로 인해 임영웅 씨와 그의 팬들은 끊임없이 발전하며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임영웅과 팬들의 미래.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팬들은 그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콘서트와 공연에서 팬들과의 소통이 더욱 깊어질 것이며 새로운 음악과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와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즐기며 그와의 특별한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를 통해 그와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며 서로의 일상 속에서 그의 존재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는 앞으로 더욱 특별해질 것이며 팬들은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임영웅 씨의 브이오디 서비스 첫날은 그가 어떻게 팬들과 연결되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활동을 통해 소중한 감정을 느끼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며 임영웅 씨는 팬들에게 끊임없는 사랑과 감동을 줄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임영웅 씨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브이오디 서비스를 통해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과 공연을 접하며 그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활동을 지켜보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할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임영웅 씨와 그의 팬들은 서로의 존재가 되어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